자, 22번 문제입니다. 현재 문제 보다시피 fx가 첫 번째는 구간이 갈라진 함수가 나왔어요. 자, 보니까 여기는 x의 3승 마이너스 6x의 제곱 더하기 30. 현재 x가 4보다 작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ax의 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야. 그러면서 x가 4보다 같거나 크다 써 있어요. 일단 이거는 구간이 갈라진 함수니까 이거 그림 그린 거 맞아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여기서는 기본적으로 뭐 한다? 함수의 식을 다 주겠다는 얘기예요. 미정계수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나는 여기서 모든 데이터를 다 너에게 주겠다라고 설명해 주는 거고, 이걸 통해서 얘를 좀 풀어봐. 결국 이 문제의 본질은 결국 미정계수 ABC를 풀면 이 과정 끝난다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이제 하나하나 접근해 보는데, 첫 번째 우리가 알아야 될 건 뭐냐면 순서대로 문제 푸세요. 나는 실수 전체 집합에서 미분이 가능해, 이렇게 되는 거예요. 미분이 가능해? 그런데 보면은 4보다 작으면 3차 함수야. 그 당연히 다항함수니까 연속이고 미분 가능하죠. x가 4보다 작거나 크면 최소한 2차, 최고차가 0이면은 1차 아니면 상수. 중요한 건 다항함수. 그러면 당연히 얘도 4보다 커도 연속이고 미분 가능하죠. 결국 x는 4에서 미분 가능하다는 걸 보여달라는 거야. 이 문제 주제는. 그러면 첫 번째는 연속인 걸 밝혀주면 되겠죠? 그러면 4를 넣었어. 4, 4, 16. 16 곱하기 4는 64. 4, 4, 16 곱하기 6은 96. 플러스 30. 여기는 16a 플러스 4b 더하기 c야, 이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거 합쳐주니까 얼마야? 94야. 94니까 합쳐주면 결국 이거 16a 더하기 4b 더하기 c가 얼마 나온다? 기본적으로 여기는 마이너스 2가 나온다. 마이너스 2가. 이러면서 이제 하나의 결과를 뽑아주마. 이렇게 되는 거죠. 일단 생각할 수 있는 건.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미분계수 일치죠. 미분계수 일치. 그러면 요걸 살짝 미분해 보니까 f'x가 뭐야? 라고 했더니 여기는 3x의 제곱, 3x의 제곱 마이너스 2는 4, 4, 6에 24 플러스 여기 날라가겠죠? 그 다음에 여기는 x가 4보다 작고요. 여기는 2ax 플러스 b야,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x가 4보다 클 때 이게 되는 거죠. 근데 현재 여기다가 4를 넣어주면 4, 4, 16, 16 곱하기 3이면 48. 그 다음에 여기다 4를 넣어주면 얼마 됩니까? 그러면 4, 2, 8, 4, 4, 16이니까 96 이게 나오겠죠. 한 번 더 해주면 현재 요것은 3, 4를 넣어주면 얼마 나오죠? 4 넣어주면은 4, 4, 16 곱하기 3이면 48. 여기는 4, 2, 8, 4, 16, 96. 맞죠? 그것은 뭐와 같니? 그랬더니 16a 더하기 현재 여기다가 4를 넣어주면 8a 더하기 b와 같습니다. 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정리해주면 마이너스 48은 8a 더하기 b야까지 얻을 수가 있는 거예요. 하지만 아직은 미정계수가 3개인데 식은 2개니까 연립은 나중에 하도록 하죠. 자, 그럼 여기까지 이해했는데 현재 두 번째에서 x는 알파하고 베타에서 극값을 갖는다라고 설명했어요. 자, 중요한 건 이제 극값이니까 극값의 존재 유무를 확인해야 돼요. 그러면 두 번째는 현재 fx는 x는 알파와 베타에서 극값을 가져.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밑에는 어떻게 상황인지 모르겠지만 위를 통해서 판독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죠? 그래서 먼저 첫 번째 해야 될 것은 f'x가 3x의 제곱 마이너스 24x를 통해서 극값을 좀 판정해봐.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나는 3x고 그러면 여기는 x-8이다. 이게 되는 거죠. 그러면 현재 이 그래프는 나는 0하고 8에서 현재 극값을 가지며 이렇게 될 거야. 그러면 현재 여기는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여기서 나는 극대, 나는 극소 이렇게 되겠지만 현재 x가 얼마보다? 4보다 작을 거야. 이게 되는 거야. 그래서 나는 인정하는 건 요 극대값만 취할 수 있구나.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극대값 나올 거고 여기서 극소값 나오겠지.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 상황을 가지고 그림을 그려봤더니 현재 여기가 0이야. 그 다음에 여기가 얼마야? 그러면 4야. 이게 되는 거예요. 됐습니까? 그러면 현재 설명해 주는 거 맞죠? 3x제곱 마이너스 10, 아이고, 틀렸네요. 현재 여기서 살짝 미분하면 3x제곱 여기는 마이너스 12x였어요. 요 12. 요렇게. 그쵸? 예. 그래서 선생님이 산수 같으면 틀렸어요. 여기가 12다. 예. 살짝 12x. 그 다음에 여기를 정리하면 나는 3x 뽑아준 다음에 x-4였다. 그럼 여기가 바로 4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 전반적인 내용이 싹 다 바뀌겠는데 현재 0하고 4가 나왔고 나는 여기보다 작을 거야. 이게 되는 거야. 그러면 0 플러스 마이너스 여기서 이제 극대가 될 거야. 이건 변함없을 거고요. 그 다음에 4를 넣어주면 얼마 나옵니까? 4, 4, 16 곱하기 3은 48, 48이니까 여기 0 나오겠네요. 그럼 여기도 싹 바꿉시다. 여기는 바로 0 나올 거야. 아, 그러면 이거 내용 조금 더 심플해집니다. 현재 요거까지 정리했죠. 그러면 현재 이 과정대로 알려준다면 현재 x는 0이야. 그리고 여기가 4야. 근데 지금 방금 설명했다시피 뭐가 나왔습니까? 앞에서 내오는 게 이 미정계수가 아니네. 더 중요했던 포인트는 바로 여기는 f, 현재 위에 있는 게 4, 4에서 같아야 돼요. 그리고 현재 미분계수 일치인데 나는 일단 첫 번째 0 한번 넣어볼게. 0, 0 넣어주면 얼마 나오니? 30이요. 아, 30 한 용 잡자고요.
4일 때 값은 얼마 나오니? 4일 때 값 넣어보니까 마이너스 2 나오던데 이게 되는 거죠. 아, 그럼 여기는 마이너스 2야. 그런데 그래프의 개형이 3차 함수가 이렇게 됐다가 나는 이렇게 될 거야. 설명하고 끝나는 거예요. 됐습니까? 그러면 이제 나머지를 누가? 네가 좀 채워봐라. 이게 되는 거예요. 됐습니까? 그럼 더 빨라지겠죠? 현재 여기서 나오는 과정은 2차 함수 개형이기 때문에, 왜냐면 여기 0 나왔잖아. 그럼 미분값이 0 나올 수 있는 게 1차나 상수함수를 그리면 이때는 그 값이 너무 많죠. 그럼 결국 2차 함수인데 얘가 만약 최고차 계수가 음수면 이렇게 될 거예요. 그러면 그 값이 더 이상 발생하지 않죠. 그 값은 몇 개? 두 개 나오라 했으니까. 그러면 이 그래프는 위로 볼록이 나와서는 안 된다. 그러면 또 하나는 뭐야? 아래로 볼록이 될 수밖에 없죠. 근데 2차 함수는 아래로 볼록이면 그 값이 될 수 있는 건 딱 하나. 언제야? 꼭지점밖에 존재하지 않아. 이게 되는 거죠. 아, 그럼 그 값이 이렇게 두 개 나오겠네. 이렇게 되는 거죠. 맞습니까? 자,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f 현재 요 함수, 참고로 정리하면 y는 ax의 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를 이제 풀었어요. 얘가 뭐야? 라고 한다면 얘가 맡은 게 이 구간이거든. 중요한 건 내가 적어도 y가 a의 x-4의 제곱이구나. 여기서 꼭점 갖는구나. 그리고 그때 당시 함수값이 마이너스 2다를 체크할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까지 정리했으니까 이제 이 결과들은 이제 더 이상 의미가 없다. 이게 되는 거예요. 이거는 의미가 없다. 얘네들이 지금 표현하고자 하는 것을 다 표현해봤더니 바로 이런 상황이 나왔으니까 이제 A값 하나만 구하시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A가 필요하니까 조건을 하나 갖고 와야겠지. 그리고 그 값의 위치는 얼마다? 0하고 마이너스 2다. 그래서 알파는 0이고 베타는 이제 얼마야? 4다. 미안. 마이너스는 y값이고요. 현재 그 값이 되는 위치는 0하고 4야 라는 뜻이 되는 거야. 이걸 바탕으로 문제 봤더니 알파하고 베타 사이에 t가 있대. 정확하게 말하면 0하고 4 사이에 어딘가 t가 있대. 다시 보자. 그러면 0하고 4 사이면 요 구간에 어딘가에 t가 있다는 얘기야. 오케이. 그럼 이 중에서 나는 어딘가에다 살짝 t라는 값을 입력하겠어. 이게 되는 거죠. 됐습니까? 그때 문제에서 주는 것은 y equal ft와 y equal ft와 곡선의 함수가 마이너스 무한대에서 0까지에서 만나는 것을 gt라고 하고 구간 베타, 즉 4에서 무한대에서 만나는 점을 ht라고 하자. 이게 되는 거야. 자, 그럼 살짝 또 왔어요. 그럼 여기가 뭐야? 그러면 t, ft. 근데 거기서 상수함수 하나 그어줘. ft. 그럼 만날 거 아니냐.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4보다 작은 쪽에서 만나는 여기를 우리는 gt라고 해줘.
여기를 뭐라고 해줘? HT라고 해줘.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오케이. 그러면 여기가 쉽게 말하면 여기는 뭐야? 하면은 GT, HT 이렇게 되는 거죠. 아니, GT, FT, GT, FT 이렇게 되는 거고, 여기는 뭐가 돼? 하면은 바로 HT, FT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이 상태입니다. 그러면 현재 우리가 t를 모르면 t 값을 모르기 때문에 당연히 GT나 FT를 당연히 구할 수가 없어요. 그렇죠? 자, 그 상대방이 무슨 말을 했냐면, 야, 내가 언제 뭐 다 구해달라는 건 아니고 이거 가져와. F'G2는 F'의 H2일 때 요각 가져와. 이 되는 거예요. 그럼 F10이 뭐야? 그럼 fx 방금 정리했지만 여기는 y가 a의 x-4의 제곱 마이너스 2라는 거 알았죠? 그럼 F10이면 4보다 클 테니까 아, F10 그러면 넣었을 때 10 빼기 4는 6, 6의 제곱은 36a 마이너스 2다 이 되는 거죠. 결국 이 문제는 a 값만 가져오면 된다 이렇게 설명해 주는 내용이 되는 거야. 중요한 건 바로 지금 이 상황. 내가 원하는 건 t가 얼마일 때야 라고 하면 바로 그 t라는 값이 2일 때 상황을 정리해 줘 이게 되는 거예요. 자, 따라와 봅시다. 그러면 결론은 우리가 지금부터 풀어야 될 것은 두 번째 f'G2 equal F'의 H2라는 값을 구해봐라 이게 되는 거예요. 자, 현재 이 상황은 그냥 t를 풀라는 게 아니고 t가 2일 때 푸는 거야. 그래서 첫 번째는 t가 2일 때, 특히나 미정계수가 없는 이쪽을 먼저 계산하고 나서 문제 푸시면 돼요. 우리 목표는 a 값 구하는 거죠. 자, 그러면 t가 2다라고 한다면 여기를 살짝 바꿉시다. 여기를 2로 바꿔줄게요. 그럼 여기 얼마야? 그러면 여기가 2야 이게 되는 거예요. 그쵸? 그리고 2를 넣어주시면 현재 x 3승이니까 넣어주시면 얼마야? 8 빼기 4, 6에 24 더하기 30이죠. 그럼 이 값을 계산해 주니까 얼마 나와? 14가 나올 거야. 그럼 여기다가 14라고 적어줍시다. 그러면 현재 여기 있는 값들도 전부 다 14로 바꿔줄 수 있고 여기가 바로 h2다 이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도 h2, 그 다음에 여기는 14로 바꿔줍시다. 그 다음에 여기도 g2니까 여기도 t를 2로 바꿔주시고 여기도 g2, 여기는 14 이렇게 입력을 하고 연산하시면 돼요. 자, 첫 번째는 이제 우리가 문제를 풀어야 되는데 이 g2라는 값을 정리할 때 첫 번째는 g2라는 것을 간단하게 p라고 정리해 볼게요. P라고. 그러면 현재 우리가 원하는 건 원래는 g2, 14니까 여기다가 g2를 넣어야 되는데 그걸 보기 흉하니까 p로 바꿀게요. p3승 마이너스 6p제곱, p3승 마이너스 6p제곱 더하기 30, 요게 바로 14라는 뜻이 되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먼저 g2를 구하는데 요걸 정리해보니까 p3승 마이너스 6p의 제곱 플러스 16은 0이다 이게 되는 거야.
3차 함수네? 라고 생각하시는데 당황할 필요가 없는 게 현재 여기는 1, 마이너스 6, 0, 16이야. 근데 이미 이곳은 원래 3차 함수면 이렇게 지나가겠죠. 그러면 현재 벌써 근 하나 줬다는 얘기야. 그러면 2라는 값을 제외하면 나머지가 두 개 나올 텐데 그 중에서 2보다 작은 걸 택하시면 되는 거야. 그래서 맨 처음에는 이제 2차식을 만들기 위해서 일단 2를 넣어서 정리를 먼저 해주세요. 그러면 여기가 값이 딱 떨어지죠. 그럼 결국 여기에 우리가 원하는 G2 값이 있다. 그러면 결국 p제곱 마이너스 4p 마이너스 8은 0인데 인수분해가 안 되니까 살짝 그 내용 써주면 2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의 절반의 제곱 마이너스 ac 값. 그러면 여기가 12가 나오니까 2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12야 라고 설명하시면 돼요. 그런데 하나는 2보다 크고요. 2 플러스 루트 12는 크죠. 그 작은 쪽 원하기 때문에 우리가 원하는 G2라는 값은 바로 2 마이너스 2 루트 3. 예, 루트 12가 1 루트 3이니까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는 거야. 그러면 내가 원하는 건 f'의 2 마이너스 2 루트 3을 계산해 줘. 이게 되는 거죠. 그러면 아, 2 마이너스 2 루트 3? 그럼 저기다가 쏙 하고 넣어주는데 3x의 제곱이니까 f'x는 3x의 제곱 마이너스 12x, x가 4보다 작으면 여기다 이 값을 넣어주세요. 그러면 3에 2 마이너스 2 루트 3 제곱 마이너스 12에 그 다음에 2 마이너스 2 루트 3이야. 이거 계산해달라는 얘기야. 이렇게. 당황하지 마시고 침착하게 풀어보시면 3에 4 플러스 2는 4, 4, 3, 12 마이너스 2는 4, 4, 2, 8 루트 3 마이너스 24 플러스 24 루트 3. 그러면 마이너스 24 루트 3이니까 얘랑 얘랑 지워질 거고 여기는 16, 30, 16 곱하기 3이면 48 되죠. 48 빼기 24는 24 이렇게 최종 결과를 얻을 수 있다. 그래서 우리가 첫 번째 얻어낸 결과는 여기가 바로 24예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해야 될 것은 오른쪽에 있는 이 값을 구하시면 되죠. 또 한번 싹 지우겠습니다. 그러면 현재 내가 원하는 건 H2를 넣었을 때, 그럼 여기도 두 번째 과정은 H2라는 값을 편하게 우리가 간단하게 Q라고 한번 정리해보자. 이렇게 Q라고 정리해줘. 지금부터 우리가 원하는 건 이 상황을 풀어야 돼. 그러면 함수는 뭐지? 하면은 fx가 현재 a의 x 빼기 4의 제곱 마이너스 2였고 f'x는 2a의 x 마이너스 4야. 요걸 통해서 이제 문제 푸시는 거예요. 그러면 q라는 값을 일단 한번 넣어봅시다. 그러면 q를 넣어주면 h2, q 넣어주면 여기가 q, 얼마야? h2, 14니까 여기는 14.
여기는 a의 q-4의 제곱 마이너스 2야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정리해보니까 a의 q-4의 제곱이란 16이야 이게 되는 거죠. 하지만 모르는 문자가 두 개고 식이 하나니까 여기서 스톱 한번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f prime 바로 여기다가 넣어주세요 이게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첫 번째라면 두 번째는 값을 넣어주니까 2a에다가 그 다음에 q를 넣어주면 q-4, 그쵸? 여기다가 이렇게 값을 계산해줘 이게 되는 거야. 그러면 그 값이 얼마 나왔다? 24다 이게 되는 거죠. 그러면 정리해보니까 a의 q-4가 얼마야? 12야 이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까지 완성이 되면 얘랑 얘랑 비교해 보는 거야. 그러면 똑같이 a의 q-4가 있는데 a의 q-4가 있는데 거기다가 q-4를 한 번 더 곱하자 이렇게 되는 거죠. 요게 16이라는 얘기잖아. 뭐 값은. 그러니까 여기서 이 값이 얼마다? 12. 그럼 q-4라는 것은 12분의 16, 즉 3분의 4. 그러면 q라는 값은 얼마지? 라고 하면 3분의 4 더하기 4니까 3분의 12 합쳐주면 16이야 이게 되는 거죠. 그러면 요것을 다시 한번 쏙 넣어주면 결국 a 곱하기 q 3분의 16 마이너스 4는 10이다 이게 되는 거야. 그러면 a의 3분의 12니까 빼주면 3분의 4. 요것이 바로 12 이렇게 되는 거죠. 그에 따라서 a라는 값은 정리를 해보면 12 곱하기 4분의 3 정리하시면 여기가 바로 9다라고 설명을 해줄 수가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침착하게 문제 푸시면 돼요. 그러면 a가 9라는 값을 알았으니까 여기다 9라는 값을 넣어주면 살짝 36 곱하기 9 마이너스 2다 이렇게 되는 거야. 9, 6에 54, 9, 3, 27. 그러면 324 마이너스 2가 될 거고 이 최종적인 결과는 바로 322라는 답을 얻어낼 수 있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 해서 문제를 풀어주시면 22번 문제가 해결됐다. 참고로 현재 선택 과목 미적분을 공부하시는 분들은 요걸 기준으로 해서 28번으로 똑같이 문제를 풀 거니까 요 과정도 절대 놓치지 마시고 완벽하게 소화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바로 연결해서 이제 선택 영역 해설 강의 시작합니다.